예쁘게 칠해요. 아기 뱀은 친구들의 색깔이 부럽대요. 친구들이 아기 뱀을 예쁘게 칠해준대요. 어떤 색으로 칠했을까요? 붓을 터치하여 아기 뱀을 칠해주세요.
노란 오리야, 노란색으로 칠해줄래? 이야, 내 몸이 노란색이 되었어. 노란 오리야, 고마워. 파란 코끼리야, 파란색으로 칠해줄래? 이야, 내 몸이 파란색이 되었어. 파란 코끼리야, 고마워. 빨간 새야, 빨간색으로 칠해줄래? 이야, 내 몸이 빨간색이 되었어. 빨간 새야, 고마워.
오늘 놀이도 잘했어요.
까꿍 까꿍 재밌었나요? 오늘도 참 잘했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